일 승을 현재 앞서가고 있습니다.
딴 데 쳐다보지 마.
자, 출전하세요.
밥발따기.
야, 빠르게 차지, 빠르게.
밥발따기 동현아. 그래.
그렇지. 아니, 같이 차, 같이 차.
자, 출전하세요.
손 올리고. 그렇지. 손 올려. 손 올려.
자, 밀어치기 기술로 먼저 성공하는 유부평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.
손.
차.
자, 이 회전 경기 임은정, 유부평 이 회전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
그래.
다음 경기는 조은희, 박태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손 올려.
오, 오셨어요. 차, 차.
그렇지.
같이 차, 같이 차, 차.
밥발따기.
찬이야, 차.
그렇지. 그렇지. 그래. 그래.
자, 밀어치기 기술하는 동안에 무릎이 먼저 가서 청사파 선수 일 대 일인 가운데, 자, 마지막 세 번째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.
어? 이거 잠깐만. 이거 공격하다가 공격하다가 넘어진 건데.
자, 여기서 이긴 선수가 아마 일, 일 위를 차지하고 그 선수는 이 위에 입상하였습니다.
공격하다가 넘어진 건데 이거 성 아니지 않습니까? 공격하다가 들고 하다가 자기가 넘어졌는데.
출전하세요.
그래도 이거는 승이 들어가는 거야. 왜냐면 경기하다가 쉽게 말해서 이 힘으로 눌러버려서 넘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
그런가요? 아,
그러니까 혼자 계속 하다가 그냥 넘어지는 건 아닌데 무조건 상대방 힘이 적용이 되면 무조건 지예요.
저기 그 테이블 뒤에서 기다리세요.
화이팅. 가.
자, 지금 현재 일 대 일입니다. 일 대 일 가운데.